안상홍님 말씀 가감하는 문제에 대해 주장하는 내용 중 하늘 어머니께서 계시는데 잘못된 것이 있었다면 어머니께서 바로 잡아주셨을 거고 그렇지 않다는 것은 다 하늘 어머니께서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에 대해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하늘에서 있을 때 하늘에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계셨는데 왜 선악과 먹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나요? 또 선악과 먹고 죽음에 이르게 된 것을 다 부모님 탓으로 돌리면 되는 건가요? 마지막 때 선악을 분별하는 장성한 믿음은 무엇이며 지각을 사용한다는 의미와 마지막 때 지혜로운 자가 스스로 정결케 할 것이라는 다니엘 예언 역시 가벼이 넘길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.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와 생명과를 두신 뜻과 계명성을 세우실 때 소고와 비파까지 불며 기뻐하신 이유와 전에 있던 것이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다시 할 것이라 라는 말씀 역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런 문제를 연구해 보시면 안상홍님께서 종신 총회장으로 높이 세우신 뜻을 다 알게 될 뿐 아니라 안상홍님 책자를 변개하고 훼손한 교황이 누구인지 역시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.